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수라의던전 클리어 상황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3단계 스테이지 5까지 왔습니다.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메모리에서 생각 없이 간편조합을 눌렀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복되어 있는 파이터 메모리가 없어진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권장 스펙을 보면 각성 레벨 3에 만족하는 파이터 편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각성 레벨 2에 만족하는 파이터 편성이 조건일 때는 각성이 되어 있지 않아도 파이터도 딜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각성 레벨 3이 차이 나면 딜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 코스트가 높지 않은 파이터도 각성이 되어 있으면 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각성 레벨 2 차이까지는 클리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각성 레벨 2차를 잘 맞춰서 한다면 적은 비용으로 클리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권장 속성 파이터 타입은 절대적인 조건인 듯 합니다. 속성 안 맞으면 파이터가 피가 빠져서 클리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수라의 던전은 컨트롤 조건보다는 각성, 속성, 파이터 타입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한 듯 합니다. 자, 우선 스테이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로는 지금 각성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기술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딜이 100대밖에 안 들어가죠. 근데 안 좋은 파이터죠. 자, 이렇게 딜이 1000대가 들어갑니다. 예. 자, 요것도 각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딜이 1000대가 들어가죠. 자, 수라의 던전은 어떤 파이터가 좋냐 나쁘냐가 아닌 듯 합니다. 각성과 속성, 파이터 타입을 맞췄느냐 그렇지 않냐가 조건인 듯 합니다. 지금 알게 된 사실이 마지막까지 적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큰 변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수라의 던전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무과금으로 어떻게 해나가는 게 좋을까 그런 고민을 했는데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루비는 새로운 파이터가 나오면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계속 좋은 파이터가 나올 거기 때문에 얻기는 해야 하겠죠. 자, 넷마블에서 한 번씩 이벤트로 파이터에 상관없는 각성 메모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신규 파이터가 나오면 계속 노려봐야 하겠죠. 자, 도전하다가 중복 메모리를 얻으면 각성을 하면 될 듯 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루비로만 각성을 하는 것은 힘들죠. 하지만 저희에게는 확정적으로 각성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에픽퀘스트와 이벤트 던전을 열심히 돌려서 에픽파이터와 제작파이터 메모리를 얻어야 하겠죠. 매일매일 메모리 노가다를 하다 보면 시간이 걸리겠지만 확정 보상이고 또 하다 보면 만렙을 찍는 날이 오겠죠. 자, 그러면 수라의 던전은 언젠가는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을 같이 병행해서 파이터 각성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로 현재 소환권을 어느 정도 모아놓은 상태라서 빠른 시일 내에 소환권 오픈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던전 이름 하나는 진짜 잘 지은 듯 합니다.
수라의 뜻이 끝나지 않는 싸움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60스테이지인데 <laughs> 끝날지 궁금합니다. 자, 이거 다 클리어하면 귀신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자, 3단계 5스테이지 클리어하면 클리어 영상도 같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